안녕하세요. 임영웅 씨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 몸값이 1,000억이라는 기사가 좀 몇 개 있군요. 임영웅 씨 몸값이 1,000억밖에 안 된다고요? 임영웅 씨가 1년에 연간 올리는 수익이 500억 정도라 그러는데 어떻게 임영웅 씨 몸값이 1,000억입니까? 그걸 또 기한을 줘서 얼마간 해서 몇 년 동안 올렸을 때 1,000억짜리다 몸값이. 그런 기사도 아니고 몸값이 1,000억이래요. 저는 임영웅 씨 몸값은 얼마가 될지 모릅니다. 물론 1,000억 천문학적인 숫자죠. 천문학적인 숫자죠. 임영웅 씨의 지금 달리는 속도 컨텐츠를 두고 볼 때 임영웅 씨는 몇천억 좀 더 부풀려서 조단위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 효과, 돈 이외에 보이지 않는 가치까지 계산을 한다면 임영웅 씨는 임영웅 씨의 몸값을 숫자로 표현하는 것은 좀 부적절하다, 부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임영웅 씨의 그 생각은 국보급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 씨는 어쩌면 그렇게 사진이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그 사진만 봐도, 얼굴만 봐도 그 몸값이 더 추가가 돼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임영웅 씨 사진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사진들 보세요. 어색한 사진 있습니까? 없습니다. 본인이 아니면 물고기 뮤직이 찍어서 올리는 사진도 있고 기자들이 현장에서 찍어서 올리는 사진도 있습니다. 임영웅 씨는 특별히 얼짱 각도가 없고 언제 어디서 사진을 찍어도 임영웅 씨 사진 표정은 늘 살아있습니다. 얼굴이 아주 작기 때문에 사진을 잘 받는 그런 얼굴이기는 하지만 늘 임영웅 씨의 그 표정이 살아있음을 의미합니다. 정말 사진은 우리가 육안으로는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정확한 것을 표현해내죠. 그런데 임영웅 씨 사진이 이렇게 다 살아, 임영웅 씨 사진은 정말 볼 것이 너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는 어느 한순간 긴장을 풀고 얼굴 근육이 이렇게 늘어져 있는 사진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임영웅 씨는 늘 그만큼 긴장해 했다는 사실이 있다는 거죠. 저는 임영웅 씨의 표정만도 1,000억짜리가 아닌가 혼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사진 표정 기가 막힌 아티스트를 꼽으라 그러면 배우보다도 그 표정이 더 잘 살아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또 이번에 이제 한국음악콘텐츠협회에서 14주 차 4월 2일부터 8일 서클 차트는 일본의 오리콘 차트, 미국의 빌보드 차트와 이렇게 비견되는 그런 대한민국 대표적인 음원 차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음악콘텐츠협회에서 만든 차트가 서클 차트죠. 그래서 여기에서 임영웅 씨가 또 상위권에 진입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이번에는 뉴진스, 블랙핑크의 지수, 아이브 등이 이 세대 공감 부분에서 상위권에 들어있습니다. 임영웅 씨는 세대 공감 분야에서는 뭐 1등 한 것도 있고 전체 이제 순위도 있고 그렇겠죠. 어쨌든 아이들하고 당당하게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 그리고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지수도 나왔습니다. 4월 달 거죠. 1위는 뉴진스가 했군요. 요새 뉴진스가 너무너무 걸그룹인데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 뉴진스의 대표는 여자 사장입니다. 그래서인지 굉장히 옷도 아주 유니크하게 잘 입히고 잘 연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2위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2위 임영웅 씨입니다. 뉴진스는 지금 세계적으로 국내적으로 가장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아이돌 걸그룹입니다. 2위가 임영웅 씨, 3위가 블랙핑크 임영웅 씨보다 한 단계 뒤졌습니다. 4위가 BTS. 그러니까 이 상위권, 5위권 안에는 이제 임영웅 씨, 뉴진스, 블랙핑크, BTS, 아이브 요 5개 그룹과 임영웅 씨가 경쟁을 치열하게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손흥민 씨 100골 달성에도 불구하고 6위로 처졌습니다. 7위 유재석 씨. 유재석 씨 참 대단하죠. 유재석 씨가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8위 아이유. 그 다음에 9위 이정재 씨.
10위 백종원 씨, 11위에 이찬원 씨가 또 올라 있습니다. 12위 트와이스, 13위 강다니엘. 강다니엘과 유재석 씨 정말 꾸준합니다. 그 인기가. 그 다음에 14위 세븐틴, 15위 장윤정. 장윤정 씨도 대단하죠. 장윤정 씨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 16위 르세라핌, 17위 박서준. 박서준은 아마 요새 서진인에 출연해서 또 상위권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8위 김연아, 19위 공유, 20위 차은우, 21위 박보검. 박보검이 군대를 마치고 들어와서 활동하기 때문에 그렇죠. 22위 송가인, 그 다음에 에이핑크, 김종국, 이병헌, 또 태연, 박군, NCT, 손석구 등이 30위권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대한민국에 내놓으라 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평가를 해도 임영웅 씨는 늘 5위 안에 1위, 2위, 3위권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하니까 임영웅 씨를 1,000억짜리 몸값 그렇게 평가하기엔 조금 너무 야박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우리들의 블루스 뮤직비디오가 2,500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2,500만 뷰. 우리가 25,000 조회 25만만 돼도 얼마나 그게 정말 영광스럽고 기쁘고 기분 좋은 일인데 2,500만 뷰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말로 쉽게 해서 2,500만 뷰, 1,000만 뷰 이렇게 하고 있지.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국민들의 절반이 이 뮤직비디오를 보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6천만이면은 본 사람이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전 국민이 임영웅 씨 영상을, 유튜브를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임영웅 씨를 이렇게 1,000억 몸값이 얼마짜리 이런 걸로 비견이 되겠습니까? 임영웅 씨는 그런 숫자로 자기를 대변하는 거 싫다고 했습니다. 바람직하지 않다 했습니다. 딱 부러지게 싫다고는 안 했지만 그런 숫자로 돈으로 자기가 표현되는 거, 가치를 평하는 거, 저도 좀 바람직하진 않지만 어차피 대중들의 관심이 그러니까 또 할 수 없는, 어쩔 수 없는 부분도 있죠. 고맙습니다.